はい、今回私たちの韓国のミニアルバム「キューピッド」のポイントのところは、やっぱり相手の心を衝撃するそういう魅力的な歌詞とポイントダンスが特徴的だと思います。じゃあこれからも私たちのキューピッドも大きな愛をお願いしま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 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예. 승연 씨 동시 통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 규리 씨가 달달달 외워서 하신 소개와 같은 소개였습니다.
<laughs> 네. 아, 그렇군요. 앞서서 이제 저희가 큐피드 소개해드렸던 것을 이제 일러로 또 친절하게 승연 씨가 설명해 주셨습니다.
네. 네.
감사드리고요. 또 카라의 8년차 아이돌로서의 목표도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뭐 하라 씨가 답해 주실까요, 이번엔? 네.
정말 어려운 답변인 것 같은데요. 저로선 저는 아직 언니들 따라서 연차수가 그렇게 8년차는 아니지만 항상 저희는 어떤 앨범을 준비할 때 여러분들에게 어떤 모습으로 카라가 보여줬으면 좋겠는지와 그리고 카라만의 색깔을 조금 더 어떻게 풀지에 대해서 많이 의견을 나누고 고민을 많이 하는 편이긴 해요. 그래서 카라의 목표는 카라다운 노래를 오래 하되 여러분들에게 꾸준한 사랑 받는 게 저희 카라의 목표이자 꿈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게 사실 제일 기본이면서도 제일 어려우면서도 제일 팬들에게 중요한 이야기일 거예요, 아마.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카라로서 그 카라의